어, 스물여섯 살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일자리를 찾기 위해서 이곳저곳 이력서를 쓰기도 하고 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약 일 년 동안 어, 백수 생활을 하면서 아주 지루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던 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문득 책상 위에 놓은 빨간색 클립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저렇게 생겼죠. 이것으로 어떤 재미난 일을 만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갑자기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로 자기가 운영하고 있던 인터넷 블로그에 어, 빨간 이 클립 한 개를 다른 물건과 교환하면 어떨까, 이런 기발한 상상을 어, 실천에 옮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물물 교환의 과정을 자신이 운영하는 블로그에 사진과 함께 재밌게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아주 흔히 볼 수 있는 클립 하나인데 약 일 년 동안 이 빨간 클립 한 개는 어, 열 번, 열네 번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물물 교환을 거쳐서 이 층짜리 집 한 채가 되었습니다. 제가 안 믿으실까 봐 저렇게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 믿기십니까, 여러분? 그 과정을 잠깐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 과정은 이러합니다. 빨간 클립 한 개로 시작한 것이 물고기 펜 한 자루와 교환을 했고, 문고리 하나와 교환을 했고, 캠핑용 스토브 하나랑 교환을 했고, 발전기 한 대랑 교환을 했고, 쭉 가다가 결국에는 이 층짜리 집 한 채와 교환을 하게 되었습니다. 캐나다 청년인 카일 맥도날드라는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부러우시죠? 클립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내 집 장만 어렵지 않습니다. 이 청년은 이 일로 아주 유명해졌습니다. 방송에 출연하기도 하고 사람들에게 아주 재미난 도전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빨간 클립 한 개가 결국 이 층짜리 집 한 채가 된 이 기적의 물물교환, 물물교환의 신비라고도 부를 수 있겠죠. 과감한 도전이기도 했지만 이 청년은 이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었는지 한 기자가 인터뷰를 합니다. 이 일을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런 질문에 이 맥도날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펀텐셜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fun이라는 영어와 포텐셜이라는 영어의 합성어로 신조어로 대답을 한 겁니다. 재미라는 뜻을 가진 fun, 그리고 가능성, 잠재력이라는 뜻을 가진 포텐셜을 합쳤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를 만들어냈냐면 재미가 주는 가능성, 재미가 주는 잠재력으로 이 일을 시작했고 이 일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사실을 적용해 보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에게 한 가지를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는 일이 재밌으십니까?
예, 우리 권사님 재밌으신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laughs> 즐겁고 감동이 있고 보람이 있으십니까? 아멘 하셔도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즐거운 모험입니다. 예상 가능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기적을 믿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가진 것, 나의 습관, 나의 욕심, 나의 것을 잠시 내려놓고 또한 내 생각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 은혜 주신 것을 붙잡고 도전하고 믿기로 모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재미가 여러분 모두에게 흘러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즐거움을 누리다가 보니 내 삶에 예기치 못한 기쁨과 은혜가 있더라. 하나님을 믿는 즐거움에 푹 빠져 살다 보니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이 넘치게 되더라. 이런 일이 성도들 가운데에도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멘. 반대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붙들고 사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내 존재만 붙들고 내 습관과 고집대로만 살아갈 때는 은혜와 감동이 생기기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만의 잣대로 누군가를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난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거저 받은 것이기 때문에 그 은혜를 누군가에게 거저 나누어 줄 수 있는 넉넉함이 생깁니다. 그렇죠? 그런데 반대로 나의 열심과 나의 노력으로만 이룬 삶, 나의 열심으로만 얻은 결과는 내 것이라는 강한 집착이 생기기 때문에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기준이 되기 쉬운 겁니다. 하나님을 믿고 매 순간 자기를 부인해내고 자기 욕심을 내려놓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물물 교환의 이야기를 앞에서 잠깐 나누었습니다. 우리 하나님도 이러한 물물 교환을 좋아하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십자가에서 우리와 물물 교환을 하셨습니다. 거룩한 물물 교환이 일어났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은 영생과 구원이셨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무엇을 준비했냐면 죄와 허물과 영원한 사망을 준비하고 십자가에서 만났습니다. 그리고 물물 교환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 이로 인한 영원한 사망, 심판을 받으셨고 우리에게는 구원과 선물을 주신 것입니다.
마치 아주 하찮아 보이는 한 개의 빨간 클립이 이 층짜리 집 한 채와 바뀌는 기적과도 같은 물물 교환의 신비가 성경에서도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한 신학자는 십자가에서 일어난 이 거룩한 물물 교환을 신적 교환이 일어났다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우리 인간들과 전능한 하나님 사이에 신적 교환이 일어났음을 믿으십니까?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 그래서 심판을 피할 수 없고 영원한 사망을 피할 수밖에 없는 우리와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영생이 바뀌었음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하신 분, 또 마음으로 아멘으로 응답하신 분 모두가 그러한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 믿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복된 존재들입니다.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 옆 사람과 다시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옆 사람 얼굴 한번 보시죠. 이렇게 인사합니다. 당신 참 복이 넘치시는군요. 인사하겠습니다. 그 얼굴을 다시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좋으시겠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정말 좋으시겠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우리가 이 진리를 알지만 잘 믿으려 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때때로 이 진리가 잘 믿겨지지가 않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기 전에는 어떻게 빨간 클립 한 개가 이 층짜리 집 한 채와 바뀔 수 있냐고 마음속에 의심 아닌 의문을 가진 분도 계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카일 맥도날드라고 하는 이 청년은 이 사실을 사진과 함께 아주 자세하게 자신의 블로그에 기록해 놓았고, 또 이 특별한 물물 교환은 책으로 출판되기도 하였습니다. 아주 저러한 심플한 디자인으로 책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일어난 신적 교환, 이 사실을 기록해 놓은 진리의 말씀 성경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말로 번역되어서 읽을 수 있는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요즘 우리가 그 사실을 가장 적나라하게 기록해 놓은 마태복음을 비롯한 복음서 말씀 읽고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예. 그래서 우리가 말씀과 함께 우리를 새롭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사셨죠? 그런데 우리가 한 이천 명 가까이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이천 권이 안 나갔습니다. 이 안에 배신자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직 말씀과 함께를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아까 사진에 나오신 그분을 찾아가셔서 좀 달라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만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족들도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에게도 함께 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진리를 함께 경험하고 누리자라고 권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신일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요한일서 이 장입니다. 이 본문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일어난 일에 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무슨 말일까요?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사해 주셨다라고 합니다. 우리의 죄를 받으시고 구원, 영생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이 진리를 믿는 것, 하나님과 나 사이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때문에 일어난 이 진리를 붙드는 것이 바로 죄인된 우리 자신과 화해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믿고 있던 신념, 눈에 보이는 사실만을 우리는 받아들이는 이 과학 문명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지를 낱낱이 기록해 놓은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구원, 십자가의 기적들을 알게 되고 그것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이성과 나의 판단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믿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나 자신과 화해한다라는 말입니다. 자기 자신과 화해한다는 것은 더 이야기하자면 나의 연약함과 나의 죄성, 죄의 습관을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내 모든 죄가 사해졌음을, 그리고 나로 하여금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머리로는, 이성으로는 납득할 수 없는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믿는 것, 이것이 바로 고집스러운 내 자신과 화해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지만 이 사실을 잘 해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에게 일어난 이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하나님을 믿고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수십 년째 봉사도 성실하게 하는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열심과 나의 의를 앞세워서 할 때가 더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일어난 이 신적 교환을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 나의 열심과 의, 나의 재능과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선해 주신 십자가에서의 거룩한 물물 교환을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은 자가 아니라 무언가 내가 대가를 치루어야만, 내가 노력해야만, 나의 열심으로만, 나의 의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구원이라고 자꾸만 착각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십자가 앞에서 우리를 만나셔서 우리의 죄와 허물과 실패와 영원한 사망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영생과 구원을 우리에게 거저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신적인 물물 교환이 십자가 가운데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물물 교환을 하려면 내 물건을 내어놓아야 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내놓지 않으려고 하는 고집스러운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마음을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은혜로 선물로 받으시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방금 다시 읽었던 이 절에 보면 예수님이 화목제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기에 보면 감사함으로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사라고 하는데 이 화목제사에 드리는 제물이 바로 화목제물입니다. 화목제사의 제물인 고기는 제사를 드릴 당일에 모두 다 함께 나누어 먹어야 했습니다. 예외가 있었습니다. 서원제나 감, 감사제 같은 경우에 다음 날까지도 이틀까지도 두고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삼 일 되는 날까지는 두지 말라고 율법으로 정하여 놓고 경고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화목제사의 제물은 제사를 드리는 그 사람의 가족이나 제사에 참여한 모든 이웃들과 함께 나누어 먹는 교제의 식사로 사용되었습니다. 성경은 화목제라고 우리말로 번역하고 있지만 원어적인 표현을 좀 더 살리자면 구원의 제사, 화평하게 하는 제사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예수님이 구원의 제물 되셨고 우리를 화평하게 하는 제물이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화목제사 드리는 그 사람이 그날 사람들과 함께 화목제물을 나누어 먹으면서 교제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제도적으로 정해 놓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제사를 드린 누군가가 그 제물이 너무 아까워서 자기 혼자만 먹으려고 이틀이나 삼 일을 넘게 화목제물을, 그 고기를 보관하여서 자기 혼자만 먹지 못하도록 그렇게 율법으로 정하신 것입니다.
그런 화목 제물에 예수님을 비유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화목 제물로 자기의 몸과 피를 우리에게 거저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화목 제사인 주님의 십자가에 은혜로, 자격 없는 우리가 은혜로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짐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서로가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와 자매됨을 인정해야 합니다. 화목제물 되신 예수님을 계속해서 받아들이고 나누어야 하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이런 것이 될 수 있겠습니다. 서로를 용서하고 용납하는 겁니다. 어떠한 죄를 지었든지 십자가에서 용서받은 우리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용납해야 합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직접 허물어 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온전히 나도 받아들이고 너와 함께 나누는 그 삶이 자신의 죄와 그 고집스러움과 화해하는 일입니다. 죄인된 자신과 그러면 화해하면 어떤 좋은 일이 있기에 그렇게 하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까? 라고 물을 수도 있겠습니다. 죄인인 내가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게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라고 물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내 자신과 화해하는 일이 일어나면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일서 이 장의 오 절과 육 절 두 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의 사랑이 믿어지고 이성적으로 이해되고 설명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경험되어지는 겁니다. 믿어지게 되는 거죠. 느껴지고 그 사랑이 날마다 나를 만족하게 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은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게 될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때마다 날마다 매 순간마다 경험되어지니까 이 사람은 매일매일의 삶이 기대되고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고난을 만나도 슬픔을 만나도 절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습니다.
고난 중에 있지만, 슬픔 중에 있지만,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 중에 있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며 승리로 점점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잘 알고 있는 요셉이라는 사람입니다. 절망과 낙심이 요셉의 삶에 너무나도 많았지만 성경은 끊임없이 요셉을 설명하는 말로 형통한 자라고 설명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형통을 요셉은 온몸으로 누리면서 살았던 믿음의 선배입니다. 그러니 우리 또한 죄인된 내 자신과 화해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값없는 구원의 은혜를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요셉처럼 형통케 되는 삶, 오늘 본문이 설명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져서 그 사랑에 충만하여서 날마다 살아가게 되는 그러한 일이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대로 나도 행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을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도 내 스스로가 너무 좋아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을 누가 하지 말라라고 어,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 일을 나도 미워하게 되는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겁니다. 이걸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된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복음성가 중에 이런 가사가 있죠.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처음에 이 찬양, 이 복음성가를 들었을 때 좀 손발이 오그라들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가사를 쓸 수 있지? 주의 손에 나의 손을 이렇게 포갠다는, 예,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 찬양을 계속하면서 그런 깨달음이 왔습니다. 주의 발에 나의 발을 포개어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뭐 이런 가사의 노래입니다. 제가 불러드리면 좋겠지만 그렇게는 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불렀다가는 예, 큰일 날 것 같습니다. 또 찬송가에도 이러한 어, 의미를 담은 찬송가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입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그 찬송가 중에 특별히 삼 절 가사가 아주 주옥과 같습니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런 괜히 불렀나요? <clears throat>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인다. 거의 하나님과 하나 되는 일치의 경지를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이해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으로 나의 연약함이 날마다 발견됨에도 불구하고 이미 십자가에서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 때문에 나를 아들로 딸로 불러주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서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 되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을 나도 좋아하게 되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에 나도 미워하게 되는 하나님과 하나 되어 살아가는 그 경지가 자신과 화해하는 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일어난 그 구원과 영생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성도들에게 일어나는 삶의 열매들인 것입니다. 이러한 일이 여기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찬송가 한 장 같이 찬송하시고 또 같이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